Unlike today's conflict, World War II wasn't a war that happened at a distance. 오늘날의 분쟁, 오늘날의 전쟁이죠. 오늘의 분쟁과는 다르게 World War II, 2차 세계대전이죠. 2차 세계대전이라고 하는 것은요, that happened at a distance, 멀리에서 발생한 전쟁이 아니었어요. 멀리 동떨어진 그런 전쟁이 아니었어요. It wasn't viewed on television. 그것이 텔레비전에서 방송된 것은 아니에요. 갑자기 이 말을 왜 해요? 텔레비전에서 방송된 게 아닙니다. 이 말을 왜 하는 거예요, 도대체? 텔레비전에서 방송되잖아요? 굉장히 가깝게 느껴지잖아요. 오케이? 근데 그것도 아니라고요, 사실은. 오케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멀리에서 발생한 사건, 멀리에서 발생한 전쟁이 아닙니다. 그럼 거리상 가깝다는 건가? 그럼 되게 생활 속에서, 옆집에서, 그럼 TV에서도 방송되고 다 이런 거야? 그것도 아니라고요. 그럼 어떤 말을 하고 싶은 거냐? It was a war that touched the lives most of the United States. 동사 두 개 that입니다. 그럼 잠 봐봐. 여기도 이렇게 하면 되죠. 괄호를 묶어주시면 되는 거죠. 됐죠? 수식입니다. 그것은요, 바로 미국 대부분, 미국 사람들 대부분의 삶을 건드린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니 거리상으로는 멀리에서 발생했더라도 태평양 이런 데서 발생했잖아요. 멀리에서 발생했지만 그렇지만 삶의 영역에 있었기 때문에 멀리에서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케이? The entire nation was involved in the war effort. 국가 전체가. 이 국가 전체가 전쟁이라고 하는 것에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According to a documentary, 다큐멘터리에 따르면 24 million people, 2만 4천, 2 천만, 100만, 204, 204천만? 100만, 천만, 2억 4천만 명. 오케이? <laughs> 숫자도 못 세고. 자, 이 정도의 사람들이 relocated to take defense jobs. 뭐 하기 위해서? Defense jobs. 직업을 지키기 위해서 재배치되었습니다. And millions of women, 수백만 명의 여성들이 African American and Latinos found unprecedented opportunities in the workforce. 아까 잠깐 말했었는데 전쟁을 치렀을 때 남자들만 가서 뭐 군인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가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 물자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 전쟁 물자를 위해서 아프리카계 미국인들 그리고 라틴 사람들, 잠깐만 여기 끝까지 가야겠구나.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수백만 여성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일터에서 unprecedented, unprecedented란 단어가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굉장히 쉬운 단어죠. 영어에서 CED가 간다는 거죠.
CED가 go, 간다는 뜻입니다. 오케이? 그럼 proceed, precede, 앞으로 나아가다, 행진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뭐야? 앞에 가 본 적이 없는 이런 거죠. 전례 없는, 유례 없는 이런 단어가 되는 거죠. 오케이? 전례 없는, 유례 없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Many others bought war bonds to help finance the war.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거든요. 돈이 필요해요. 아, 혹시 이거 알아요? 전쟁을 했어요. 두 국가가 전쟁을 했습니다. 승전국과 패전국이 어떻게 나눠져요? 누가 승자고 누가 패자예요? 그걸 나누는 기준이 뭐예요? 보상금, 배상금을 지불하면 패전국이에요. 우리가 졌어. 그럼 여기서 전쟁을 치르느라 든 돈을 청구하거든요. 야, 니네 때문에 내가 돈 썼잖아. 내놔. 이걸 지불하면 패전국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일단 이런 거죠. 잘 생각해봐. 이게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 일단 내가 여기서 이기면, 이 판에서 이기면 돈을 따죠. 뭐랑 똑같아요? 사업이랑 똑같죠. 이게 도박이랑 똑같은 거예요. 생각해봐. 내가 미치광이 또라이 대통령이야. 오케이? 미치광이 대통령이야. 이런 생각하는 거죠. 전쟁을 치러서 옆 나라랑 싸워서 우리 국민 20만 명이 죽는데요. 20만. 오늘 배운 대로 하면 20만. 다가와요, 안 다가와요? 안 다가와요. 우리 집 강아지 두 마리가 죽으면 다가오겠죠. 두 마리가 죽으면 크게 다가오겠죠. 근데 20만 명, 몇 명이 되는 거야? 모르겠네. 아니, 많이 죽나 보지 뭐. 이런 생각하고 나서, 야, 근데 20만 명 죽었는데 이 판에서 이기면 내가 한 1,000억을 벌어. 출동 가는 거죠. 하나 싸워. 이겨야지. 닥친 대로 죽여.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돈 벌어야지. 이기면 돈 버니까. 마치 이건 투자랑 똑같은 거예요. 내가 주머니에서 한 10,000원을 꺼내서 투자를 하고 내가 이 판에서 이기면 2만 원을 얻을 수 있어. 하죠. 이거랑 똑같은 거라고요. 그런 짓거리를 한 거라고요. 오케이? 이 미국인들은. 많은 다른 사람들은요, bought war bonds. 채권을 사는 거죠. 오케이? 왜냐하면 채권을 사고, 이거 채권 똑같은 거예요. 우리나라가 전쟁을 한대. 내가 10만 원을 내고 20만 원을 국가한테 주는 거죠. 난 10만 원짜리 채권을 받고 있는 거죠. 전쟁에 승리했대요. 채권 돌려주고 돈은 그만큼 다시 환수해 받는 거죠. 투자잖아요. 기업 투자랑 뭐가 달라요? 똑같은 짓이죠. 그 매개가 전쟁이 됐을 뿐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전체가 참여할 수밖에 없어요. To help finance the war. 그 전쟁에 자금을 출자하는 걸 돕기 위해서 채권도 구입하고 온 국가가 함께요. 뒤에 buying a war bond gave those who couldn't offer physical support the feeling that they too were a part of the effort. 동사 지금 세 개입니다. 접속사는요, who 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요. 그런 다음에 that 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좀 재미있게 묶어놨는데 여기서 who라고 하는 것은 those 수식하는 거죠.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 물리적으로, 물리적인 도움을 줄 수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내가 신체에 장애가 있다든지, 내가 너무 고령이든지, 내가 너무 어리다든지 이런 사람들, 전쟁에 나갈 수 없는 상황들이라면 그런 사람들에게, 지금 4형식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느낌을 주는 겁니다. 어떤 느낌이야? 너도 우리와 함께 하고 있어. 어? 멀리서나마 응원할게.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오케이? They too were a part of the effort. 그 전쟁에 대한 노력의 일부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And 그리고 for those who couldn't afford war bonds, they contributed by planting victory gardens, growing fruits and vegetables to help reduce the burden of rationing. 지금 동사 두 개입니다. 동사 두 개라서 접속사는요, 여기 who가 나와 있죠. 근데 또 그런 사람들 있잖아. 돈도 없어. 채권을 살 돈도 없어. 어? 굉장히 가난해. 그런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they contributed by planting victory gardens. Victory garden. 표현도 참 웃기죠. Victory garden이라고 하는 것을 한대요. 정원에서 그냥 토마토 키우고요. 어? 뭐 작물 키우는 거예요. 그거 뭐 하려고? Growing fruits and vegetables to help reduce the burden of rationing. 전쟁 상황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물자들은 어디로 가요? 전쟁터로 가야죠. 전쟁터로. 그럼 이 사람들 뭐 먹고 살아요? 배급하죠. 식량이 부족하니까 배급을 하잖아요. 지금 미국에서 배급을 하고 있죠. 코로나 때문에. 이런 응급 상황이면 배급제를 한단 말이야. Rationing. 이 배급제에 대한 burden을 줄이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이런 걸 키워가는 거죠. 오케이? 하다못해 저 산골에, 저 시골에 있는 나이도 많고 돈도 없는 그런 할아버지라 할지라도 할머니라 할지라도 물리적으로 안 되고 돈도 안 돼요. 다 안 되지만 그냥 토마토 키워서 이거라도 내는 거예요. 제가 키운 토마토라도 전쟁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라고요. 전 국민이 함께 참여하는 전쟁이 되는 거죠. This is one of the reasons we call this generation the Great Generation. 동사 두 개입니다. 여기서 reason이니까 여기에는 why란 단어가 이렇게 생략이 되어 있겠죠. 이것이 바로 이 세대를 Great Generation이라고 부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인 거죠. 그렇죠? 개인적으로 내용이 되게 마음에 들지 않지만 이런 이야기입니다. 필자의 주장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렇죠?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되는 거죠. 미국의 2차 세계대전이라고 하는 것은 전 국민이 참여한 전쟁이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